이십 번 보도록 할게요. 어, 이 체제가 유지된 시기에 동아시아 상황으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 이게 오답률 이 위가 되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 봐봐. 호소카와 모리히로가 최초의 비자민당 연립정권의 총리로 취임하며 자민당과 일본 사회당이라는 두 거대 정당을 중심으로 지난 삼십팔 년간 유지된 이 체제, 우리가 일본 역사를 배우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체제가 있었지. 뭡니까? 오십오 년 체제가 되잖아. 오십오 년 체제. 요게 깨졌대. 자, 그러면서 이 체제가 종식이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가 되겠죠. 그는 취임 기자회견에서 이 차 세계대전은 침략전쟁이었다고 규정하였고 앞으로 일본 정부는 국제평화를 위해 뭐 노력할 생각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다라는 것. 자, 이 체제는 뭐 오십오 년 체제를 의미한다. 볼게요. 자, 일 번입니다. 한일 기본조약이 체결되었다. 한일 기본조약의 체결로 이건 천구백육십오 년이었지. 한국과 일본이 단절된 국교를 다시 연결시키게 되었죠. 이거 오십오 년 체제 안에 있네. 일본의 오십오 년 체제. 그래서 정답 일 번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자, 한국 최초로 여야 간 평화적인 정권 교체가 일어났다. 여러분들 우리 역사에서 최초의 정권 교체는 평화적인 김영삼 대통령, 김대중 대통령 바뀔 때야. 이게 천구백구십팔 년이 되겠습니다. 자, 세계무역기구에 가입하였다. 여러분들 세계무역기구 자체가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에 만들어져요. 자, 그리고 국가총동원법이 시행되었다. 이거는 꼭 외워야지. 국가총동원법은요, 천구백삼십 년대야. 삼십 년대. 자, 극동국제군사재판, 일명 도쿄재판이 있죠. 도쿄재판, 이거는 일본 패망 이후가 되겠네. 자, 그래서 이십 번은요, 한일 기본조약 일 번 체크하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이십 번까지 이렇게 풀어봤습니다. 어, 그렇게 정답을 체크하기에 어려운 문제들은 크게 없었다라는 거, 네, 참고하시면 되겠고, 수능에서의 난이도는 앞으로 이제 구월 모의고사를 봐야 이 난이도 수준이 나타나겠지만요, 이 문제보다는 약간 보기 지문이 더 어려울 수 있다. 항상 기출문제 보면서 공부하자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다른 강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